땡 여러분 안녕하세요. 쭈티비예요. 오랜만이죠 여러분? <laughs> 정말 오랜만인가? 오늘은 제가 학교에서 제가 요즘 캘리그라피를 배워요. 그 공예부에서 이렇게 일단 빨리빨리 설명할게요. 시간이 제가 많이 없어가지고 죄송합니다. 빨리빨리 빨리빨리 설명해야 되는데 일단 이렇게 처음에 제가 이렇게 했습니다. 그 다음에 고맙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돼 있고 기역, 니은 이렇게 자음 같은 거 선생님 나눠주시고 건강하세요. 생일 이거 오늘 나눠주신 거 돼 있습니다. 우선 달려라 이렇게 안에 돼 있고 몬스터 이렇게 자살 막 귀신 막 창고 막 무섭게 이렇게 표현이 돼 있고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제가 오늘 할 거는 캘리그라피 글 예쁘게 쓰기. 캘리그라피가 여러분 많이 있잖아요. 소주에도 캘리그라피 막 그렇게 돼 있고 막 책 같은 데 막 그렇게 돼 있잖아요. 일단 제가 연습한 걸 보여드릴게요. 처음에 제가 연습한 건 여기 있습니다. 이제 이렇게 연습을 했습니다. 엄청 많이 했어요, 제가. 이렇게 했고 이렇게 했습니다. <laughs> 일단 이렇게 했습니다. 이거 한 권을 다 했죠, 잠깐만요. 근데 이거는 끝나가지고 제가 한 거. 이게 색깔펜이 보여드릴게요. 요거. 이게 이거 잠깐만요. 보이시나요? 이 펜이 다이소에서 이천 원이었어요. 그리고 이거 펜 두 개가 천 원. 원래 제가 펜을 이걸 쓰거든요. 이거. 이거 음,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됐습니다. 이 펜이 좋아요. 근데 이게 리필용 해가지고 문구점에서 사니까 이천 원이더라고요. 그러니까 한말로 리필용이 안 좋은 거예요. 리필용이 안 좋, 못됐어. 못된 거예요. <laughs> 못된 고양이가 못된 거예요. 제가 오늘 여러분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제가 방금 연습을 했는데 잘못해가지고 다시 하게 됐습니다. 제가 이거 보여드리려고 적어봤습니다. 잘했죠? 음, 메론 크기는 이렇게 막 이렇게 연습을 해봤습니다. 생일 축하해 고맙습니다. 해봤습니다. 제가 오늘 연습을 또 해봐야죠. 다시 같이, 같이 해봤으니까 종이가 여기 있잖아요, 여러분.
그러면 여기 있는 크기 좋은 사람, 이 크기 좋은 사람 해보겠습니다. 크기는 이렇게 좋은 사람. 그 다음에 음, 잠깐만요. 이거 두 개 해보겠습니다. 일단 어, 이렇게 하고 바보 내 마음대로 물론 이거 해볼게요. 체크해놔야 이렇게. 그 다음에 생일 축하, 이건 제 마음대로 쓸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목소리가 이상해주세요, 여러분. 펜을 갖고, 펜을 먼저 가져와야죠, 여러분. 혼자 하면 no no no. 일단 여러분, 지금 시간이 제가 별로 그렇게 많은 시간이 없어요. 일단 크기는 이렇게부터 적어보겠습니다. 색깔펜도 사용해볼 거예요. 크기는 이렇게니까 크자가 주인공이잖아요. 지금 크, 크자를 크게 적어. 기는 조금 이렇게 적어도 되고. 이렇게도 주인공이니까 조금 이렇게 막 그렇게 조그맣게 적으시면 안 돼요. 그 정도 적당하게 적어주셔야 돼요. 이렇게 크기는 이렇게 적어줬습니다. 좋은 사람도 좋은 사람. 여러분, 제가 어제는 너무 좋은 하루였습니다. 내일 현충일이잖아요. <gasps> 여러분 죄송해요. 아파서 아파질 뻔했어. 방송 적응할 뻔했네. 웃음도 해볼게요, 여러분. 빨리빨리 하고 저랑 이야기 나눠. 웃음은 웃, 웃으니, 웃으면 사람들 웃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뜻해서 웃음은 이걸 살짝 이렇게 올려줘야 돼요. 그리고 이것도 살짝. 여러분들은 반에 좋아하는 사람 있나요? 저는 없습니다. 그냥 뜬금없이 물어보네요, 제가. 여러분, 유월달에 생일 있으신가요? 저희는 생일이 없어요. 할아버지 제사. 할아버지 제사가 있어요. 또한 여러분, 이런 걸 연습해도 좋은 것 같아요. 학교 수업 시간에 캘리그라피 막 그런 거 안 하시나요? 저만 하나요? 아, 저는 공예부니까 공예부에, 공예부 여러분들 뭐 있나요? 댓글로 남겨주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는 음, 일반인 사회 이 반, 저희가 이 반이니까 캘리그라피. 저는 오 번입니다.
이 반에 캘리그라피에서 제가 캘리그라피를 하게 됐습니다. 삼 반은 그림 그리, 그림 그리기인데 진짜 잘하더라고요. 그림 그리기를. 부채 이렇게 적어봤습니다. 그림 그리기 진짜 대, 대박이었어, 진짜. 제가 봐봤더니 대박이더라고요. 제 친구가 해봤는데. 오늘 현, 아니, 내일 현충이라고 오늘 얘들이 다 체험학습 갔다 그러더라고. 개인 체험학습. 여러분도 가셨나요? 저는 안 갔습니다. 또, 이거는 제가 마음대로 쓴 대로 원래 이렇게 안 쓰죠. 진짜 잘 씁니다. <clears throat> 자랑입니다. 거짓말이에요, 여러분. 제 친구 진짜 잘 써요, 여러분. 근데 저작권 때문에 보여줘도 되나? 제가 여러분 다음에 시간 되면 얘들한테 물어보고 보여줄게요. 진짜 잘 쓴다니까요. 근데 저는 못 써요. 근데 맨날 저보고 잘 쓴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저는 못 씁니다, 여러분. 여러분 졸업사진 찍으셨어요? 저 졸업사진 찍었습니다. 일단 올해 어, 어, 엄마 아빠 오래오래 건강하세요 적은 다음에 생일 축하해 적고 다시 만나요. 여러분 다시 왔습니다. 오늘은 제가 크기는 이렇게 좋은 사람 웃음 달려라 부채 이거는 뭐였지? 아, 일단 뭔, 뭔가가 있고 하고 내 마음도 모르는 엄마 아빠 오래오래 건강하세요. 생일 축하해 사랑해요. 이렇게 적어봤습니다. 오늘 여러분 재미있으셨나요? 재미있으면 구독과 아니네. 여러분 졸업사진 찍으셨나요? 여러분들 중에서 구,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 <clears throat> 여러분 그 반에 학교에 공예, 아 공예부가 아니고 그 뭐지? 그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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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아리 동아리 여러분 하시는 거 댓글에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정말 댓글에 달아주세요 여러분. 저희는 일반에 아 제가 아까 말했죠. 어, 삼 반에는 그림 그리고요. 사 반에는 오카리나 오카리나 보여드릴까요? 잠깐만요. 오카리나 이렇게 있습니다 여러분. 잠깐만요. 꺼내서 보여드릴게요. 꺼내서 보여드릴게요. 어, 이렇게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제가 음악 그 피아노에서 받은 거예요. 옛날에, 옛날. 근데 여러분 이거 오카리나 소리 진짜 좋더라고요. 저는 저번에 배웠고 옛날에 배웠습니다. 여러분 그 오 반에는 그 머리를 많이 돌리는 그 수학 그런 거입니다. 그 다음에 육 반은 축구, 남자애들 좋아하는데 육 반 쌤인데 무섭죠 좀. 아주 조금. 그래도 재미있으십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이렇게 캘리그라피를 오늘 이렇게 해봤습니다. 여러분 재미있으셨나요? 재미있으면 재미있으셨나요? 재미있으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꾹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다음에 만나요. 빠이빠이.